안녕하세요. 저, 저는 저 이태희라는 사람인데요. 아, 한 몇 년 전부터 이제 허리가 뭐 다친 것도 아닌데, 아니야, 뭐, 그 우습게 허리 통증을 앓게 됐어요. 그랬는데, 허리 아픈 거는 둘째 치더라도 그 정신적으로 이제 불안하고 뭐 이런 거는 그 믿음은 어떤 믿음 같은 게 있어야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세요. 어, 교회 나오면서 마음이 편해졌다는 거, 그거 하나는 확실하게 느낄 수가 있었어요.
저는 저기 중국에서 아, 예, 여기 결혼해 온 지 한 삼십 년 됐어요. 예. 그리고 여기 교회 나온 계기는 저희 딸이 조금 몸이 잔병치레가 많고 그래서 주위에서 좀 기도를 해보라 하더라고요. 그럼 막연하게 아무 교회나 갈 수 없고 저기 저 박경자 그 분을 알았었는데 그분이 성품을 보고 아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 아 이 사람을 믿고 이 사람 다니는 교회를 나가보자 이러고 나왔는데 제가 조금 많이 낯가리고 서먹서먹한 데는 회피하는 편인데 나와보니까 이 가족들이 너무 좋더라고요. 예, 친절하고 거기에 마음이 동해서 회피하지 않고 다니기로 결심했습니다. 근데 교육받으면서 제가 느낀 게 아, 간구보다 감사하며 살자. 예, 제가 이렇게 사는 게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예, 내가 왜 그거 몰랐을까? 이만큼이면 만족이지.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해주셨는데 내가 더 바라면 이기적이 아닐까. 이거는 확실하게 느꼈습니다. 그래 요즘 맨날 뭐 기도하라면 저는 감사하다는 기도밖에 안 합니다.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이 교회로 온 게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어, 전도는 많이 못했지만 순종하는 마음으로 나왔습니다. 그 조은혜 씨를 전도하게 된 동기는요, 제가 성은동산에 있을 때부터 이제 그 시장 보러 거기를 가면 그분이 항상 너무 그 어딘가 아파하고 또 이렇게 맑은 그런 모습이 안 보이고 항상 어떤 근심에 쌓인 그런 모습을 봤어요. 교회 한번 나와서 이제 믿음 생활 한번 해보라고 하니까는 그분이 아, 처음에는 굉장히 완강하게 거부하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만날 때마다 자꾸만 교회 한번 나와보라고 하니까 이제 그 나오게 된 동기고요. 우리가 그 전도하려면은 그 어부가 그 고기를 낚으러 갈 때 어떤 낚싯밥을 가지고 간다고 해야 되나? 그러듯이 저희는, 저는 전도하려고 항상 가방에 어, 초콜릿이라든가 사탕 같은 걸 들고 다니면서 사람을 만나면 교회 다니시냐고 먼저 물어보고 그분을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어, 노력을 하고 관심을 갖고 하면은.
안녕하세요. 저 성은교회 십일 전도회 박경자 집사입니다. 저는 아, 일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항상 주위에서 이렇게 좀 전도를 해야지 해야지 항상 목사님은 전도의 힘이 굉장히 크다고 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렇게 멀은데 내가 다니기 힘든데 내가 음, 저 사람은 전도하면 조금 다니다가 말을 거 아닌가 이런 생각에 자꾸 주저주저 하게 되더라고요. 내가 꼭 내 사람으로 만나라, 이렇게 하나님의 딸로서 나하고 같은 동등한 사람으로 꼭 하나님 열심히 믿고 그런 사람으로 저기 해야 되겠구나 해서 전도를 하게 됐어요. 그것도 뭐 있으면은 시장에서 뭘 사면은 꼭 지하고 나하고 같이 나누는 거야. 뭐 감을 하나 사도 내 하나 하고 지 하나 하고 이런 식으로 나누면서 그렇게 하니까 그분은 생각할 때, 아, 진짜 진정한 하나님의 딸같이 진짜 본보기가 돼서 나 열심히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때 저는 그걸 굉장히 마음에 막 진짜 하나님이 계시구나.
좀 많이 좋아졌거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계속 교회 열심히 다니고 그, 그 하나님 믿고 해볼 생각입니다.
정말 마음속에는 계속 품고 정말 하나님 아버지하고 같이 동행하겠습니다. <laughs>
항상 열심히 전도할 겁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최선을 다해서 전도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뭘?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